지민아, 다행히 늦지 않았는데 친구들은 다 들어갔나 봐. 얼른 들어가.
응, 아빠도 회사 잘 갔다 와.
아, 지민아, 아빠 뽀뽀해주고 가야지. 지민아, 사랑해.
나도 아빠 사랑해.
어. <laughs> 아유, 내 새끼. 들어갔다 와.
응.
어.
아유. 정 팀장.
어?
내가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결혼이라는 거 안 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
막상 해봐. 자식 보는 맛에 산다.
이게 무슨 과일 나무인지 알겠나요?
네.
바로 아삭아삭 사과가 열리는 사과나무였어요. 다음 주에 선생님이 이제 숙제를 하나 내줄 거예요. 다음 주까지 가족 사진을 하나씩 가지고 오는 거예요. 가족 사진을 가지고 와서 우리 앞에 나와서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알겠죠? 네!
아, 야, 기분도 그런데 끝나고 요 앞에 맥주 한잔 할까?
맥주는 애 데리러 가야지. 다음에 다음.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아, 내가 살고 내가 한 잔만 하고 가자.
다음에. 아유, 다음에.
한, 여기다 버리지 말라니까 진짜. 야, 야, 한 잔만 하자 좀. 아, 한 잔만.
우리 딸, 오늘 아빠가 좀 더 부지런 떨었어야 되는데 늦어서 미안해.
응. 응. 응.
아빠도 오늘 회사 늦을 뻔했어. 우리 지민이 오늘 유치원에서 재밌는 일 없었어?
특히 뭐 없었어.
에? 뭐 그러면 숙제 내주거나 그런 건?
아, 선생님이 가족사진 찍어 오래.
가족 사진?
응. 다음 주에 사진 들고 발표한대.
아, 그래? 그러면 이번 주말에 어때?
그래.
<laughs> 그래. 와, 맛있어?
응, 맛있어.
지민아, 이 우유도 마셔가면서 먹어. 지민아, 아빠가 사진 찍어줄게. 알았지? 자, 자, 여기 봐봐. 김치. 아이, 야, 우리 딸 진짜 이쁘다. 김치. 아,
엄마 보고 싶다.
어?
엄마 언제 와?
지민아, 그게 있잖아. 어? 지민아, 이거 봐봐, 이거. <laughs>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지민아, 조심해. 안녕하세요.
네.
이게 드론 맞죠?
네, 맞습니다.
이게 뭐 사진도 찍히고 영상도 찍힌다면서요?
네, 뭐 사진도 찍히고 동영상도 찍히고.
저희 아이가 되게 좋아하네요.
어. 아이랑 사진 한 장 찍어드릴까요?
그러면 딱 한 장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따님이랑 한번 서보세요. 네.
지민아! 아짜! 지민아! 저기 보고 V 해봐, V. V!
엄마 똑같잖아.
아니야, 달라.
여기 아버님 사진 나왔어.
아, 예. 감사합니다. 지민아! 지민아, 이거 봐봐. 잘 나왔다, 그지?
응, 잘 나왔다. 엄마가 꼭 하늘에서 찍어주신 것 같아.
지민아, 엄마 있잖아. 엄마 어디 있는 줄 알아?
응, 하늘나라에 있잖아.
다시 못 본다는 것도 알아?
다시 못 봐?
음, 우리 딸 엄마 보고 싶어?
응, 보고 싶어.
엄마는
응.
이렇게 우리 지민이랑 아빠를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 거야.
정말?
그럼. 봐봐. 자, 지민아,
응.
아빠가 우리 딸한테 더 잘할게.
응. 응.
우리 딸 사랑해.
응. 나도 아빠 사랑해.
자, 지민이 앞으로 나오세요. 이렇게. 응. 이렇게.
저희 가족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저희 엄마가 하늘에서 찍어주신 사진입니다. 감사합니다.